DigitArts.
오늘 어, 살펴볼 표현은 바로 이 단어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식겁하다입니다. 사투리, 방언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많았겠죠? 실제로는 표준 국어 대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표준어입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리말에 겁을 먹다라는 게 있죠. 먹을 식자, 겁, 겁자입니다. 뭐 겁, 겁, 뭐 겁낼 겁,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겁자도 한자인가? 그렇습니다. 겁이 난다. 뭐 겁이 많다 할 때 겁자가 바로 한자였습니다. 마음 힘자 보이시죠? 네, 그래서 식겁하다라고 하면 겁을 먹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네. 대신 이제 이게 경북 지방에서 많이 쓰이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사투리로만 알았죠. 하지만 의외로 이게 한자였다는 사실, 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식겁하다는 겁을 먹다, 모두 한자적인 표현이고, 또 겁자라는 게 또, 또 한자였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외로 이 지방 방언 중에 한자어로 구성된 게 몇 개 있습니다. 다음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예를 들어서 전라도의 시방 이런 말도, 그렇죠? 떼시자에, 그렇죠? 모방자를 쓰죠. 그건 또 다음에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오늘의 한자어 식겁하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또 저는 다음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